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할 인사제도 중 하나인 직위해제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직위해제라고 하면 징계와 비슷한 느낌인데 정확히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발생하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직위해제는 징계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이는 보직의 해제로서 일시적으로 직무에 종사하지 못하게 하는 조치입니다. 능력 회복의 기회를 주거나 직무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 큽니다.
징계가 아니라 공정성을 위한 조치라니 조금 이해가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직위해제를 당하면 인사상 불이익은 받지 않나요?
맞습니다. 직위해제는 징벌적 성격의 징계는 아니지만 승급이나 보수 등에서 불이익한 처우를 받게 되므로 인사상 불이익 처분에 속합니다. 따라서 처분에 대한 불만이 있다면 소청심사 등 구제 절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직위 해제를 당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유들을 몇 가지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흔한 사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나쁜 경우입니다. 둘째, 파면, 해임, 강등 또는 정직에 해당하는 징계 의결이 요구 중인 경우입니다. 이는 법에 명시된 주요 사유입니다.
근무 성적이 나빠서 직위해제가 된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면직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직무 수행 능력 부족으로 직위해제가 되면 삼 개월 이내에 대기 명령이 내려집니다. 이 기간 동안 능력 회복을 위한 교육 훈련이나 연구 과제가 주어지게 됩니다. 삼 개월 후에 능력이 회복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대기 명령이 끝난 후에도 능력의 회복이나 근무 성적의 향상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판단되면 삼 개월 이내에 직위를 부여하거나 징계위원회의 동의를 얻어 직권 면직이 가능해집니다. 이 절차는 매우 중요합니다.
형사사건에 연루된 공무원도 직위해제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형사사건으로 기소된 자 역시 직위해제 사유에 해당합니다. 다만 약식명령이 청구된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는 재판에 전념하여 공정한 판결을 받을 기회를 주기 위함입니다.
최근에는 비위 행위로 인해 조사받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수사만으로도 직위 해제가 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특히 금품 비위나 성범죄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위 행위로 인해 감사원 또는 수사기관에서 조사나 수사 중인 경우 직위해제 사유가 됩니다. 비위의 정도가 중대하고 정상적인 업무 수행이 현저히 어려울 때 적용됩니다.
어떤 행위들이 여기에 포함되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공무원 임용령 제육십 조에 따르면 성폭력 범죄나 성매매 알선 금지 행위 외에도 공무원으로서 품위를 크게 손상하여 직위 유지가 부적절하다고 판단되는 모든 행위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징계 의결 요구 때문에 직위해제된 경우에는 언제 다시 직위를 부여받게 되나요? 징계 의결 요구를 사유로 직위해제된 경우 징계 의결이 되거나 혹은 징계 의결이 취소된 시점부터 직위해제 처분은 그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즉, 그 시점부터 바로 직위를 회복합니다.
직위해제 기간 동안 보수는 어떻게 되나요? 생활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직위해제는 보수에서도 불이익이 따릅니다. 직위해제 기간 중에는 보수가 전액 지급되지 않고 그 사유에 따라 감액됩니다. 다만 이는 나중에 무혐의나 무죄 판정을 받는다면 소급하여 보전될 여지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직위해제는 공무원의 직무 공정성을 확보하고 개인의 능력을 회복시키기 위한 제도이지만 당사자에게는 큰 인사상 불이익이 됩니다. 따라서 부당한 직위해제라고 판단되면 행정 절차를 통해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직위해제와 징계의 차이점, 그리고 복잡한 사유별 절차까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능력 부족 사유의 대기명령 절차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게 되어 매우 유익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의 행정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